안녕하세요 여러분, Tole입니다. 일곱 개의 대죄 이번 영상은 칠대죄 튜토리얼 파트 투 스토리 모드 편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간단하게 스토리 모드란 무엇인지, 보상은 어떤 보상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스토리 모드란 원작의 일곱 개의 대죄를 기반으로 한 스토리라인으로 진행이 되며, 시작하시게 되면 챕터 일 회 일 화부터 시작하시게 됩니다. 자, 퀘스트 형식으로 필드에 있는 각종 스테이지를 돌아다니며 퀘스트를 클리어하고 다음 스토리로 진행하는 방식이고, 칠대죄의 스토리를 모르시는 분이라면 재미있게 볼 수 있는 스토리이며, 아시는 분이라도 넷마블에서 이제 꽤나 애니메이션을 잘 만들었기 때문에 한 번쯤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. 자, 각 퀘스트별로 골드, 캐릭터 강화 물약, 다이아, 행동력 물약 등등의 초반에 필요한 재화를 지급해주며, 한 챕터를 모두 클리어하고 퀘스트를 백 퍼센트 진행할 시에는 다이아 삼십 개를 지급해줍니다. 자, 챕터별 모든 퀘스트를 완료를 해도 백 퍼센트가 다 안 차게 되는데요. 그럴 때는 반복 퀘스트를 통해서 백 퍼센트를 채워주시면 됩니다. 자, 스토리 모드를 진행하실 때는 친구의 지원 영웅을 사용할 수도 있는데요. 만약 친구창에 친구가 있으시다면 그 친구가 사용하는 캐릭터를 일회성으로 사용할 수 있는 지원 영웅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 뉴비분들은 포럼의 친구 게시판에서 친구를 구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. 자, 다음으로는 스토리 모드에서는 특정 캐릭터가 필요한 스테이지도 존재하는데요. 어떤 캐릭터가 필요하던 캐릭터 하나는 사용할 수 있게 무료로 일회성 지원 캐릭터를 넷마블에서 지급을 해줍니다. 자, 필요 캐릭터가 하나만 존재하는 스테이지에서는 지원 캐릭터를 써주면 되지만, 만약 두 개, 세 개가 필요한 스테이지라면 본인이 키워놓은 캐릭터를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진행을 하실수록 이 캐릭터를 파악해두시고 미리 키워두시는 것도 좋습니다. 자, 오늘은 칠대죄 튜토리얼 파트 투 스토리 모드 편을 알아봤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칠대죄 튜토리얼 파트 쓰리로 섬멸전 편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Tole이었고요. 영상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